4월 25일 해외 축구 이적 가십 모음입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브렌트포드의 28세 잉글랜드 공격수 아이반 토니에게 관심이 있습니다. 토트넘은 브렌트포드의 토니에 대한 영입 경쟁이 치열하지 않다면 그를 영입할 수 있습니다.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는 올 여름 26세 잉글랜드 공격수 마커스 래시포드와 32세 브라질 미드필더 카세미루를 포함해 12명의 선수를 내보낼 수 있습니다. 마우리시오 포체티노의 첼시 감독으로서의 미래는 그가 다음 시즌 유럽대회 출전권을 획득할 수 있는지 여부에 달려 있습니다. 첼시는 사우디아라비아로부터 29세 잉글랜드 공격수 라힘 스털링에 대한 제안을 받아들일 수 있고 25세 스페인 수비수 마크 쿠쿠렐라는 매각될 수도 있습니다. 뉴캐슬 유나이티드는 8천만 유로의 buyout 조항이 있는 스포르팅 리스본의 20세 코트 디부아르 수비수 우스망 디오만데 영입 경쟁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뉴캐슬의 관심에도 불구하고 올 여름 첼시의 24세 잉글랜드 미드필더 코너 갤러거를 영입할 수 있는 좋은 위치에 있습니다. 나폴리의 25세 나이지리아 스트라이커 빅터 오시멘은 첼시의 관심도 받고 있지만 파리 생제르맹 이적에 가까워졌습니다. 아스널은 리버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뉴캐슬도 관심을 가지고 있는 레알 마드리드의 28세 프랑스 수비수 페를랑 멘디의 영입과 연결되고 있습니다. 아스톤 빌라의 우나이 에메리 감독은 아틀레틱 빌바오의 21세 스페인 윙어 니코 윌리엄스의 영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아스톤 빌라는 리즈 유나이티드의 22세 네덜란드 윙어 크리센시오 서머빌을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토트넘은 26세 아이슬란드 스트라이커 알베르트 구드문드손과의 맞교환으로 제노아에서 임대 중인 23세 잉글랜드 수비수 제드 스펜스를 완전 영입할 수 있는 기회를 제안할 수 있습니다. 아스널은 30세 가나 미드필더 토마스 파티에 대한 2천만에서 2,500만 파운드의 제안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으며 여전히 대체자로 아스톤 빌라의 25세 브라질 미드필더 도글라스 루이스에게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페예노르트는 아르네 슬롯을 리버풀에게 뺏길 경우 FC 트벤테의 감독인 조셉 우스팅을 최우선 후보 중 하나로 지목했습니다. 웨스트햄은 6월에 데이비드 모예스의 계약이 만료되는 가운데 전 스페인 감독 훌렌 로페테기와 수개월간 협상을 벌여왔습니다. 뉴캐슬은 첼시 아카데미 출신의 19세 잉글랜드 수비수 루이스 홀을 여름에 완전 영입할 예정입니다. 에릭 텐 하흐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감독직을 유지한다면 클럽이 챔피언스 리그 진출권을 놓칠 경우 급여가 25% 삭감될 것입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독일 수비수 조나단 타의 영입을 고려하고 있지만 바이어 레버쿠젠은 이 28세 선수의 계약 연장을 원하고 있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